브로콜리의 경과 비율 조사라고 적어놓으세요. 그냥. 고추 브로콜리의 경과 비율 조사. 다른 품목에는 적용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잘못 적은 겁니다. 잘못 적은 게 아니라 조금 여기 좀 해놨어요. 얘를 고추 브로콜리 해놔야 돼요. 일자 조사는. 자, 잠깐만 칠판 보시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고추하고 브로콜리는 정식을 합니다. 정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수확을 개시해요. 그 다음에 수확을 종료를 합니다. 이 기간이 준비기 그러고요. 이 기간을 생장기 그럽니다. 이 기간을 수확기 그래요. 준비기. 그러면 여러분들 가만 봐보세요. 사고는 언제 나야 될까요, 여러분들? 준비기에 사고 나면 보험금이 지급될까 안 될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준비기는 심었어요, 안 심었어요? 아직 안 심었죠? 작물이 있어야 뭐 보험금이 지급될 거 아니에요. 그럼 사고는 언제 나야 될까요? 생장기에 나든가 수확기에 나든가 둘 중에 하나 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겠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사고일자가 중요하다. 사고일자가. 아까 이해되셨죠? 사고일자를 우리가 알아내야 됩니다. 사고일자. 근데 사고일자는 알아요. 몇 월 며칠이라고. 근데 얘가 생장기에 난 사고인지 수확기에 난 사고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생장기는 언제부터 언제냐? 정식할 때부터 수확기까지가 뭐냐면 수확 개시일까지가 생장기예요. 다시 해볼게요. 좀 말이 빠르죠? 잠깐만요. 정식일부터 수확 개시일까지가 뭐다고요? 생장기라고. 생장기. 그러면 정식일은 현지 조사서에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뭘 알면 돼요, 이제? 수확 개시일만 계약자한테 물어보면 되겠죠. 언제 시작할 것이냐. 맞죠? 자, 사고 난 날짜를 보니까 가서 보니 수확이 이미 진행되고 있네요. 그래요. 그러면 계약자한테 뭘 물어봐요? 수확기 난 거죠, 지금. 계약자한테 뭘 물어봐야 돼요? 수확 개시를 언제 했는가? 그 다음에 수확을 언제쯤 종료할 것인가를 물어봐야 된다고.
그러죠? 그러면 우리는 총 알아야 될 날짜가 몇 가지가 돼요? 정식일은 나와 있으니까 거기 확인하면 되고, 계약자 물어보고 수확 개시일, 그 다음에 수확 종료일 3개, 그 다음에 사고일까지 몇 개? 4개를 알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처음에 보시면, 자, 475페이지 맨 하단에 보시면 일자 확인해서 사고 일자 확인은 재해가 발생한 일자를 확인한다 다 되어 있죠? 사고가 난 날짜가 뭐다? 사고일이다. 넘겨보시면 동그라미 1번 보시면 한해 가뭄이죠. 그 다음에 폭염, 병충해와 같이 지속되는 재해사고 일자는 재해가 끝나는 날을 사고일로 한다 그랬습니다. 사고일로 한다. 만약에 오늘 비가 왔다. 가뭄이 계속 지고 있는데 오늘 비가 왔다. 그러면 사고일자는 언제예요? 어제가 되겠죠. 사고일자는 어제가. 가뭄 이후 첫 강우일 전날이라는 말 밑줄 쳐놓으시고요. 가뭄 이후 첫 강우일 전날. 동그라미 2번에 재해가 끝나기 전 조사가 이루어질 경우에는 조사가 이루어진 날을 사고일자로 하며, 자, 그 다음 줄 밑줄 쳐주세요. 조사 이후 해당 재해로 추가 발생한 손해는 보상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정리를 해보시게요. 자, 사고일은 첫 번째 원칙상 언제다? 재해가 발생한 날이다. 그런데 거기에 지속되는 재해 예시가 가뭄이 나왔고요. 가뭄. 그 다음에 폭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병충해가 있습니다. 얘는 예시. 그냥 예시. 지속되는 재해의 경우는 언제냐면 그 재해가 끝나는 날이 끝나는. 그래서 이 재해가 끝나는 날에 예시로 가뭄이 나왔는데 가뭄 이후 첫 강우일 전날이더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보실 거. 이 재해가 끝나기 전에 계약자가 못 이겨가지고 그냥 신고를 해버렸어요. 그럼 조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재해가 끝나기 전에 조사가 이루어진 경우는 무슨 날짜? 조사일이 뭐가 된다? 사고일이 된다. 사고일이 된다. 네 번째 보실 거. 이 조사가 이루어진 이후에 추가 발생한 손해는 손해는 보상한다 안 한다? 보상하지 않는다. 그래서 잠깐만 칠판 보시고 시험에는요 지금까지 1번, 2번, 3번 다 나왔어요. 시험에는 날짜 주고 왜 그 날짜가 왜 사고일이 되는지까지 그 사유까지 적으라 했어요. 그러면 정답이 얘예요. 얘. 얘 적으라고. 뭐가 안 나왔냐면 4번이 안 나왔어요. 얘가 잘 보셔야 됩니다. 얘는 쓰라고는 안 나오고요. 사례를 주고 얘는 보상하냐 보상하지 않느냐. 만약에 보상하지 않는 경우는 왜 보상하지 않느냐 그건 나올 거니까 그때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조사일 이후에 추가 발생한 손해는 보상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이 문장 잘 보시라고 말이에요. 자, 밑에 보시면 나번에 수확 예정일자, 수확 개시일자, 수확 종료일자 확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에 사고일자를 기준으로 사고일자 전에 수확이 시작되지 않았다면 수확 예정일자를 확인한다고 되어 있는데, 자, 칠판 보시고 사고가 이때 났어요. 보니까 수확 됐어 안 됐어요 지금? 수확 안 됐죠? 그러면 수확 안 됐으면 얘는 언제 사고 난 거라? 생장기 사고 난 거란 말이에요. 생장기 사고 난 거면 정식일과 수확 개시, 수확 예정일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정식일은 원장이 나와 있다는 소리죠. 그럼 뭐를 물어봐라? 얘를 물어봐라. 얘. 그 밑에 보시면 사고 일자 전에 수확이 시작됐으면 최초 수확을 시작한 일자와 수확 종료 예정 일자를 확인하라 그래 되어 있죠. 지금 칠판 보시고 얘 문장을 무조건 외우려 하지 말고 그림 그려놓고 생각하시라고요. 사고 났어요. 보니까 수확에 사고 났단 말이에요. 보니까 앞에가 수확이 이미 시작됐어요. 그러면 언제 수확을 시작했는지, 그 다음에 언제 수확이 끝나는지를 알아라. 알아라. 두 개를 알아라. 그래서 밑에 보시면 동그라미 1번에 자, 제가 불러드린 거 괄호 쳐보세요. 동그라미 1번에 두 번째 줄에 수확 예정일자 괄호 한번 쳐보시고요. 수확 예정일자. 동그라미 1번에 수확 예정일자 괄호 쳐보시고, 동그라미 2번에 최초 수확을 시작한 일자 괄호 한번 쳐보시고, 그 다음 줄에 수확 종료 일자 괄호 한번 쳐보시고, 수확 종료 일자. 자, 이제 밑에 보시면 괄호 5번에 이제 손해 정도 비율 조사 들어갈 건데요. 자, 어디 보시면 돼요? 가번에 고추부터 갑니다. 고추. 고추에 보시면 477페이지에 이제 뭐뭐 보시냐. 동그라미 3번에 표본 1항 내 작물 상태 조사 얘만 보시면 됩니다. 표본 1항별로 식재된 작물을 손해 정도 비율 표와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 비율에 따라 구분하여 조사한다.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제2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작물 및 타작물은 정상으로 분류하며 가입 이후 추가로 정식한 식물체 등 보장 대상과 무관한 식물체도 정상으로 분류해 조사한다. 자, 이때 피해가 없거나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피해가 발생한 작물 및 타작물은 정상으로 분류하며 가입 이후 추가로 증식한 식물체 등 보장 대상과 무관한 식물체는 뭘로 본다? 정상으로 본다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고추입니다. 고추. 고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상 20%, 40%, 60%, 80%, 100%, 그 다음에 평가 제외가 있습니다. 숫자를 제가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여기 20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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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몇 개인가요? 50개, 70개, 90개, 10개 할게요. 그럼 100개 맞죠? 100개인가요? 100개 맞죠? 네, 100개. 이때 손해 정도 비율 조사한다. 그러면 손해 정도 비율. 그럼 전체는 100개잖아요. 분모가 얼마나? 100. 정상은 필요 없으니까 던져버리고 10 곱하기 0.2 플러스 10 곱하기 0.4 플러스 10 곱하기 0.6 플러스 20 곱하기 0.8 플러스 그 다음에 20 곱하기 1 하면 돼요. 그러면 전체가 몇 개? 100개잖아요. 100개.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이거 틀린 거예요. 평가제 있죠. 이 평가제란 말은 정상 20, 40, 60, 80, 100% 평가 안 했단 말이에요. 평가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분자는 뭐여야 되지? 평가한 것들이 올라갔죠. 분자는 평가한 것들이 올라갔잖아요, 지금. 근데 평가 안 한 것이 분모로 들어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시험 볼 때 혹시라도 안 나올 거예요. 지기들도 헷갈려갖고 출제자들도 지기도 헷갈려갖고 못 낼 겁니다. 근데 혹시라도 나온다 그럼 평가제는 어쩌라? X표 치시고 여기는 190, 100이 아니라 얼마다? 90이다, 90이다. 자, 이제 브로콜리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하시게요. 브로콜리 보시면 나번에 브로콜리도 넘겨보시면 아, 여기 저기 고추 병충해 등급별 인정비율 있죠. 이거 확인하고 1등급은 인정비율 몇 퍼센트? 70, 2등급은 50, 3등급은 30입니다. 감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병은 지금 외우지 마세요. 나중에 외우시면 됩니다. 넘겨보시면 브로콜리에서 어디를 보시면 되냐? 478페이지 맨 하단에 괄호 3번, 동그라미 3번 표본 구간 내 작물 상태 조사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동그라미 A번에 각 표본 구간 내에서 연속하는 10구의 작물 피해율 조사를 진행한다. 자, 각 표본 구간에 의해서 몇 구? 연속하는 10구입니다. 10구. 10개를 말하는 게 10개. 그리고 손해 정도 비율 조사예요? 작물 피해율 조사예요? 작물 피해율 조사다. 그러면 표본 구간 하나당 우리 몇 개 조사하면 돼요? 10개죠. 표본 구간이 만약에 4개다. 40개 조사하면 되겠죠? 40개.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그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정상 50%, 80%, 100%로 구분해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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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를 집어넣을게요. 제가 그러면. 그럼 표본구간 몇 개란 소리예요, 우리가? 40개니까 4개 조사했다는 소리죠? 40분의 10 곱하기 얼마? 0.5, 10 곱하기 0.8, 10 곱하기 1 하라 그 말입니다. 1 하라. 자, 여기까지 하시고 조금 쉬었다가 오른쪽에 이제 메밀부터 들어갈게요.